층간소음의 진실, 당신이 알아야 할 가해자의 심리전과 피해자의 고통. 층간소음 가해자와 피해자의 불편한 진실. 층간소음은 현대 아파트 생활에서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생활소음의 차원을 넘어서 심리적 트라우마와 사회적 고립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랫집에 사는 이들이 진정한 피해자인가? 아니면 자신도 모르게 가해자가 되고 있는 것인가? 오늘 우리는 그 미묘한 경계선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아랫집의 고통, 그들은 진정한 피해자인가? 아랫집 주민들은 종종 윗집의 소음으로 인해 괴로움을 겪습니다. 중학생과 고등학생 아이들 혹은 바쁜 일을 마치고 돌아온 대학생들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자주 발생시키는 층간소음이 그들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러한 소음 때문에 아랫집의 가족들은 불면증과 우울증 등의 심리적 문제를 겪을 수 있으며 결국 일상생활의 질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항상 피해자라는 것은 아닙니다. 때때로 소음의 원인은 그들 자신의 가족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살아가는 집에서는 자주 발생하는 대화나 의자 끄는 소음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층간소음의 원인이 다양하다는 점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해자의 심리전, 우리는 무엇을 놓치고 있는가? 층간소음 문제에서 중요한 사실은 가해자라는 개념이 단순히 소음의 발생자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가해자는 자기 이익이나 의도를 위해 소음을 공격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을 포함하며 그로 인해 피해자가 받는 심리적 고통은 종종 무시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가정에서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짧은 시간 흔들림과 소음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들은 피해자가 고통받는 자주성 소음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경우 정작 피해자는 그 소음 때문에 더욱 고통받고 이는 종종 가족 내 갈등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불길한 연관성. 층간소음 문제는 더욱 복잡한 양상을 띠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